네, 안녕하세요. 오늘 삼월 이십칠일입니다. 제가 지금 아침에 출근도 해야 되고 해서 어, 감자밭 만들기는 끝났습니다. 그리고 시간 나는 대로 한 고랑 한 고랑 심으려고 어, 일 마치고 음, 그렇게 하다 보니까 지금 이틀째 심고 있답니다. 시간이 자꾸 늦어지죠. 음, 그리고 어, 구멍구멍은 저는 뭐 간단하게 혼자 하다 보니까 어, 삽으로 이렇게 꾹꾹꾹 찔러줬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 물을 넣고 그 위에 감자, 그 위에 흙을 이렇게 순서대로 어, 덮어주면 될 것 같습니다. 음, 그리고 지금 날씨가 오늘 비, 비가 오는 관계로 오늘 조금 음, 구멍 속에 물이 좀 들어갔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지금은 세 고랑, 세 고랑 심었고요. 지금 네 고랑 심다가 어, 일부 놔두고 나머지 시간 나는 대로 심도록 하겠습니다. 어, 강풍이 불고 난 다음에 지금 어, 뭐 이렇게 상추 모종 심어 놨는데 쑥쑥 자라네요. 어, 다른 거는 쓰러지고 무너졌지만 어, 꽃도 많이 피고 지금 여기 상추도 작년처럼 이렇게 심었고요. 음, 그리고 지금 안개가 너무 깊고 하늘에는 어, 아, 불이 붙은 관계로 지금 하늘이 안개 낀 것처럼 연기입니다. 산불이 엄청나게 어, 네, 안녕하세요. 오늘 삼월 이십칠일입니다. 제가 지금 아침에 출근도 해야 되고 해서 어, 감자밭 만들기는 끝났습니다. 그리고 시간 나는 대로 한 고랑 한 고랑 심으려고 어, 일 마치고 음, 그렇게 하다 보니까 지금 이틀째 심고 있답니다. 시간이 자꾸 늦어지죠. 음, 그리고 어, 구멍구멍은 저는 뭐 간단하게 혼자 하다 보니까 어, 삽으로 이렇게 꾹꾹꾹 찔러줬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 물을 넣고 그 위에 감자, 그 위에 흙을 이렇게 순서대로.